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치킨 한 마리를 오천구백 원에 먹는 영상을 찍을 건데요. 지금 보통 치킨 한 마리가 만 이천 원에서 이만 원 가격을 형성하고 있잖아요. 지금 지에스 이십오 시 편의점에 치킨 한 마리가 오천구백 원 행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지에스 편의점에 파는 치킨은 맛이 어떤지, 또 크기는 어떤지 한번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치킨을 사러 나왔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오천구백 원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에스 이십오 시 편의점에서 제가 치킨을 사왔습니다. 네, 치킨은 보시면은 부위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몇 조각인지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조각. 네, 치킨 한 마리 부위마다 다 있고요. 다리 둘, 날개 둘, 가슴살, 넓적다리살 뭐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다 있고요. 네, 다만 일반 치킨에 비해서 다리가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얘는 정상적이긴 한데 조금 있네요. 좀 작죠, 얘는. 네. 한 입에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은 어떤지. 일단은 음, 치킨이 뻑뻑한지 안 뻑뻑한지 가슴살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얘가 가슴살 같거든요. 맞네요. 냄새는 일반 치킨에 비교하자면은 조금 기름 비린내가 올라오긴 해요. 네. 먹어볼게요. 근데 맛은요, 안에 살은 일반 치킨이랑 똑같거든요. 완전히. 네. 근데 조금 밀가루 냄새가 나네요. 가슴살은 이렇고요. 네, 다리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다리? 다리 먹어볼게요. 음. 보시면은 안에 이렇게 검은색 부분은 이게 냉동닭이라는 뜻이래요. 이상한 부위 아니라 먹어도 됩니다. 네, 닭다리도 먹어봤는데 제가 아까 밀가루 비린내가 조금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뭐 역하거나 아니면 먹기 힘들 정도는 아니고요. 살짝, 네. 생각하고 먹으면 살짝. 그런데 이 가격을 생각해서 먹으면, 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오천구백 원에 치킨 한 마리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저는 이 행사 계속 한다면은 다시 한 번 더 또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행사가 기간이 있기 때문에 기간이 끝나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왜냐면 이 행사가 제가 봤더니 되게 자주 하더라고요. 예. 몇 달 전에도 한번 했었고 이번 달에도 지금 하고 있고요. 예. 여러분도 이 기회를 노려서 맛있게 사 먹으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안녕.